모공이 고민이다, 흉터가 고민이다, 일반적인 여드름하고 형태가 다르게 염증이 심해져 있고 곪아 있는 여드름이 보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 하는 것이 아니고 꼭 필요한 부위에 막혀 있는 부위만 살짝 열어줘서 피지를 조심스럽게 빼주는 그런 게 필요한데요. 안녕하세요. 더창수에디션 김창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드름을 짜는 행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저도 사실 아주 어렸을 때 여드름이 나거나 코에 피지, 블랙헤드 보이면 많이 짜고 그랬거든요. 지금 가서 이제 뜯어 말리고 싶은데, 왜 그러냐면 짰을 때 남을 수 있는 후유증들이 많고 전문적으로 받지 않았을 때 오히려 여드름이라든가 염증이 악화되고 심하면 흉터까지 남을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모공이 고민이다, 흉터가 고민이다 이제 오시는 분들, 코 같은 부위에 모공이 넓다 해서 이제 오시는 분들을 자세히 제가 진료를 해보면 코에 피지 많이 짜셨었죠? 제가 여쭤보게 되는데, 그러면 되게 부끄러워하시면서 네, 그렇게 <laughs> 말씀을 하세요. 코에 피지 이제 블랙헤드라든가 여드름을 이제 짜는 행동들이 이제 흉터를 많이 남기게 되는데요. 아주 큰 흉터부터 시작해서 모공이 넓어진 형태의 그런 흉터까지 이제 여러 가지 흉터가 남기도 하고, 또 여드름 진료를 오시는 분들 중에 일반적인 여드름하고 형태가 다르게 염증이 심해져 있고 곪아 있는 여드름이 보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도 이제 여지없이 짜는 습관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절대 짜지 마시라는 말씀을 항상 드리게 되는데요. 꼭 짜야 되는 경우 전문적인 압출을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집에서 했을 때 문제가 뭐냐 하면, 사실 짜는 행위, 압출은 필요할 수가 있어요. 모공이 막혀서 피지가 안쪽에 갇혀있는 상태에서부터 이제 여드름이 시작이 된 거인데요. 모공이 막혀있는 경우에 뚫어주고 또 안쪽에 알갱이가 되어서 박혀있는 그런 피지들을 빼주는 것은 여드름 치료에도 필요한 스텝일 수 있는데요. 집에서 하게 됐을 때 문제는 일단은 전문적인 도구, 전문적인 손길, 전문적인 구별이 안 된 부분들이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압출이란 거를 아무거나 여드름이 났다고 해서 다 하는 것이 아니고 꼭 필요한 부위에 막혀있는 부위만 살짝 열어줘서 피지를 조심스럽게 빼주는 그런 게 필요한데요. 전문적으로 받게 되더라도 조금 아플 수가 있는 압출인데, 그만큼 이제 피지를 빼낸다는 행위 자체가 좀 힘을 동반하게 되는데요. 댁에서 하셨을 때 대부분의 경우에는 뭐 나름 뭐 손을 씻고 하신다고 해도 충분히 깨끗하지 않은 감염의 위험이 있는 도구나 손으로 제거를 하게 되시는 경우도 많고, 압출이 적절하지 않은 부위, 안에 고름이라든가 피지가 많이 차 있지 않은데 억지로 짜면서 그 주변 부위에 상처를 주고 염증이 더 악화되고 이어서 이제 흉터까지 만들어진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압출을 집에서 하시는 행위는 본인이 정말 전문가급으로 잘 하실 수 있다면, 사실 본인이 전문가라면 하셔도 되겠죠. 대부분의 경우에는 스스로 하시는 행위는 역효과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고, 심하면은 오래가는 이제 흉터가 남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절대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뺄 때 희열이 있다는 건 저도 알거든요. 굉장히 재미가 있고 희열을 주는 행위이긴 한데, 흉터가 남게 되면 더 이상 이제 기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면 필요한 부위에 적절한 압출을 받으실 수 있는 전문가의 압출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흉터 생기시면 이제 또 저한테 오셔서 치료를 받으시면 되는데요. 흉터 치료라는 게 또 생각보다 쉽지 않고 길고 아프고 이런 여정이기 때문에 미리 생기지 않는 게 좋잖아요. 불필요한 흉터를 스스로 만드는 자가 압출은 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여드름 스스로 짜는 거 하지 말라는 말씀을 전해드린 더창수에디션 김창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